안녕하세요, 김레일입니다. 김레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의 주인공 심의 이름은 주사장. 이름처럼 사업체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공동묘지입니다. 그런데 주사장님에겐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공동묘지에 묘지가 없다는 것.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레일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공동묘지 사업을 성공시켜보자! 묘지를 만들어주려면 어디서 남의 묘지를 훔쳐올 수도 없고 그런 비심간적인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의 고인물 플레이를 통해서 묘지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냉장고가 가득한 방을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지붕을 뚫어주고 이제 비가 내리면 이 냉장고가 다 고장나겠죠? 비가 올 때까지 마냥 기다려줄 순 없으므로 날씨 조절기를 이용해서 비를 내려주겠습니다. 아, 실패했어요. 이놈의 날씨 조절기는 한 번에 성공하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 방금 갈 뻔했어요. 오케이, 두 번째 시도만에 날씨 바꾸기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가 한 번에 다 고장이 났고요. 이제 이 냉장고를 고쳐줄 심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이왕 부르는 거 입장료도 받읍시다. 도대체 본인이 직접 냉장고를 수리하러 오는 건데 무슨 원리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이해는 되지 않는 심즈 세계지만 뭐 수리교실인 걸까요? 아무튼 이딴 수리교실도 좋다고 돈을 냅니다. 자, 입장료 내셨으면 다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밖에 비 맞으면서 서 있지 마시고. 여기 들어와도 비 맞는 건 똑같나? 제가 심들한테 청소를 하라고 말한 적은 없는데 이분은 왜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왜 안 들어오지? 지붕이 없어서 그런가? 어차피 냉장고는 이미 다 고장이 난 상태니까 지붕을 만들어서 심들을 좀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인책 좀 효과 있는 것 같습니다. 지붕을 만들자마자 심들이 안으로 들어가서 냉장고를 고치기 시작합니다. 그럼 수리 레벨도 없는 심들이 열심히 냉장고를 고치게 되는데 이제 이 중 한 명이 감전되기를 기다려봅시다. 관찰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첫 번째로 하룰라라에 갈 심이 결정되었습니다. 자, 아주 신속하게 사신이 일처리를 했고요. 그런데 본인이 할 일을 다 했는데도 사신이 가지를 않고 있어요. 여기서 그 다음 묘비가 만들어질 것을 이미 예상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이렇게 이어서 두 번째 심도 데이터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심의 죽음이 아닙니다. 심은 유령이라는 어떤 육체를 초월한 또 하나의 단계로 다시 태어나는 과정에 처해 있는 겁니다. 이 녀석은 뭐지? 겁을 줘서 고마워요. 자, 선물이에요. 요리 제2권, 요리 계속. 저기요, 여기 무슨 사신쇼 관람하러 오시는 데가 아니에요. 오늘의 주제 못지않게 이 심도 정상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공동묘지에 벌써 귀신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참고로 방금 죽었던 심들은 아니고요. 이 동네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한 냄새가 나서 지금 이끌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착한 유령이시네. 쓰레기 들고 다 치워주시고. 겁을 줘서 고마워요. 자, 선물이에요. 백합. 얘는 아까부터 몇 개를 주는 거야, 선물을. <laughs> 한 명의 심이 추가로 데이터가 되었고요. 이렇게 짧은 시간 만에 총 3개의 묘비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최종 플레이 목표는 냉장고를 다 수리해서 가전 매장을 만드는 게 아니고 공동묘지를 만드는 거니까 이 묘비를 밖으로 꺼내서 좀 꾸며주도록 할게요. 사업이라는 게 다른 사람 하는 거 똑같이 해서는 성공할 수 없거든요. 우리 공동묘지는 다른 공동묘지들과는 다른 좀 차별화 작전으로 손님들을 유치해볼 생각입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주변에 수영장을 좀 둘러주고요. 또 그냥 수영장만 있으면 평범하니까 조금 데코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신개념 수영장, 아니 공동묘지, 이게 왜 신개념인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공동묘지를 만드는 동안 또 한 명의 심이 데이터가 되었기 때문이죠. 참고로 우리 사장님은 현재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죽음의 신이 심각한 일로 온 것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사장이 이렇게 명예로운 손님을 위해 레드카펫을 깔아주지 않을 도리가 없네요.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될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심들이 너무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이쪽에서 사신이 일을 처리하고 있는데 이 일을 다 미처 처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 한 명의 심이 가고 말았습니다. 제가 생각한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유골함이 모이고 있습니다. 슬슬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사신이 퇴근을 못하고 있거든요. 퇴근을 하지 못한 직장인이 얼마나 무서워질 수 있는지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사신님 죄송해요. 퇴근한 지 얼마 안 되셨죠? 제가 또 부르고 말았네요. 자, 이렇게 처음에 고장낸 모든 냉장고들을 심들이 이제 다 고쳤고요. 마침 영업 종료할 때도 됐네요. 공동묘지를 23시간 동안 운영하면서 방문한 손님이 22명이었는데 그중에 몇 명의 집에 갔을까요? 글쎄요. 우리가 번 돈은 무려 431 시몰레온입니다. 이게 돈이 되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기 있는 3개의 무덤을 제외하고 추가로 지금 생긴 무덤이 7개네요. 그러면 이 가운데 냉장고 수리 공간은 이제 없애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필요가 없어졌어요. 영업장을 열어서 한번 심들의 행동을 먼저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나 심들이 수영은 진짜 열심히 하는데 이 묘비를 찾아가질 않네요. 묘비 데코가 있는 수영장 아닙니까? 이러면은 돈은 지금 뭐 상당히 잘 벌리고는 있습니다만 <laughs> 밤이 되니까 이 묘비에서 귀신이 나왔습니다. 감전당해서 유령이 됐기 때문에 가슴에서 지금 찌릿찌릿 전기가 흐르고 있고요. 이 유령을 보려고 심들이 묘비 앞까지 오긴 하네요. 여기 뒤에는 애도하는 심도 한 명 있어요. 세상에, 저 번개는 뭐지? 번개가 묘비에 치네. 여기 있는 심들이 다 전기감전 때문에 간 심들이라 막 전기가 흐르나 이쪽에? 나 지금 저주받고 있는 거 아니야? <gasps> 공동묘지에 방문했던 심 한 명이 결국 번개에 맞고 말았습니다. 이걸 제가 의도하고 수영장을 만든 건 아니거든요. 저희 진짜 계획은 이게 아닙니다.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기고 갑자기 앉아서 소주병을 꺼내시네요. 심지어 뭐 저렇게 병나발 부는 모션도 있었나? 여기 컵은 누가 언제 놓고 갔지? 라이트 줄리아 씨한테 누가 이거 성묘하고 갔나봐요. 여기도 애도하시는 분이 한 분 있네요. 제가 뭔가 잘못 지은 걸까요? 여기 위에서 애도하는 그림을 상상을 했는데 수영장 안에서 수중 애도를 심들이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제가 이 묘지가 신개념 묘지라고 한 이유는 공동묘지에서 애도를 하는 심들 얼마나 이 유령 친구들이 그립겠어요. 이들에게 만약에 유령이 된 친구를 다시 볼 수 있게 해준다면 어떨까요? 단순히 슬픔을 해소하는 공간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신개념 공동묘지인 거죠. 그래서 현재 날씨를 눈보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심들이 공동묘지에 방문하기 위해 수영복을 입은 상태인데요. 이때 눈보라가 내리게 되면은 심들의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심들 중 누군가는 유령을 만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심 한 명이 이렇게 눈보라가 내리치는 날씨에도 수영복을 입고 용감하게 수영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곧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힘을 내보세요. 아, 그러나 뭔가 회피기동이 발동한 걸까요? 다시 밖으로 나가고 마는데요. 그러나 밖에 나와서 죽음을 피했다고 생각했던 그 심, 결국은 얼음이 되어 유령 친구를 만나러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뒤이어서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또 한 명의 심도 얼어붙고 마는데요. 이 죽은 심을 애도하기 위해서 묘비에서 지금 유령들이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유령 친구들 만나게 해드린다고. 안녕하세요 사장. 그린버그 마리의 사망 소식을 전하기 위해 전화했습니다. 당신이 알고 싶어 할 것 같아서요. 저 알고 있어요. 제 눈앞에서 지금 가셨거든요. 제가 신개념 공동묘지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친구를 보러 왔던 두 명의 심들도 묘비가 되어서 묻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통 이렇게 눈보라가 내리게 되면 심들이 따뜻한 곳을 찾거나 없으면 집으로 돌아가기 마련인데, 그러나 이 공동묘지의 심들은 전혀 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공동묘지의 사업장의 유명도는 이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일어난 일들로 따지면 진작 폐업, 아니 감옥에 가야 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점점 인기가 있어지고 있습니다. 수영복을 입고 이 날씨에 밖에서 이야기를 한다. 이거는 뭐 가겠다고 도장을 찍은 거죠, 확실히. 오늘의 플레이, 제가 심들한테 강제로 뭔가를 시킨다거나 가둔다거나 뭐 전혀 아무런 상호작용을 해주지 않았는데 자유의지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 아, 이 정도면은 뭐 묘지 진짜 많은 거다 라고 생각했던 개수가 있는데요. 그 개수를 지금 이미 채웠습니다. <laughs> 이미 채웠는데도 계속해서 묘비가 새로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 가세요! 로덴 해티 할머니! 아유, 그 뭐 묘비 이제 놓을 자리가 없어요. 이게 선착순이었어, 우리. 마감이란 말이야, 이제. 세 분 가시니까 저 묘비에서 유령 3명이 지금 마중 나오네요. 사람 수 맞춰서 오나봐, 얘네도. 아니, 사장님 방 안에 유령이 이렇게 많았네?
사장님 괜찮으세요? 아니 이러다가 주인공 심은 심장마비 걸리겠어. <laughs> 공동묘지 사업으로 돈은 진짜 벌 만큼 번 것 같습니다. 하루에 1000시몰레온 이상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공동묘지를 매각을 해서 진짜 공용부지, 진짜 공동묘지로 만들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개인 사업장이거든요. 이 심은 다른 데로 이사를 보내버리고 이제 돈 없이 정말 애도를 목적으로 올 수 있게 된 공동묘지를 방문해줬습니다. 개인 사업지로 둘 때보다 오히려 사람은 좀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애도하는 심들이 많아서 그런가? 와, 여기 공원 관리인 로덴 노라씨 가네요. 개인 사업지가 아니라 공용부지로 돌려도 이거 잘 굴러가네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악순환이 가속된다고 해야 될까? 유령 친구들이 얘네한테 자꾸 말을 걸어. 그래서 따뜻한 옷을 입거나 어디 가지 못하게 붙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애도하는 다른 심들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 관찰하고 있던 주인공 심도 <laughs> 결국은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이 동네는 살아있는 심보다 귀신이 더 많을 것 같은데 미리 넘어갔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